다시 한번 돌진해서 세웁니다. 이게 이 회 동작이 나와요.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하느냐면은 팔과 다리가 같이 나가요. 같이 나가서 옆구리를 틀어야 돼요. 틀어서 바로 옵니다. 다시 한번 돌려서 옵니다. 그 다음에 여기에 두 회 동작을 하면서 빠른 템포로 가요. 하나, 어이, 둘, 들고, 둘, 어이, 셋, 어이, 이렇게 하시면서 다섯 번이 들어가요. 근데 여기에 동작은 뭐예요? 딱 두 가지예요. 두 가지가 빨리 가고 천천히 가면서 근지구력을 요하면서 옆구리 터치 운동입니다. 근데 어르신들이 그 소리 있잖아요. 저는 구령을 항상 넣거든요. 저는 이제 그 민요 체조라고 할지라도 항상 웃음과 함께하는 체조라고, 웃음이 강조가 되고 펀이 들어간다고 이야기하면서 할 때 저 혼자 구령 안 해요. 항상 하나, 어이, 둘, 어이 하고 아주 구령을 붙이라고 그럽니다. 그렇게 하니까 선생님들도 한번 해보시는데요. 자, 우리 민